형제 반스가 알려준 좌표는 마을 바로 너머예요.
오선의 정찰대가 붉은 전쟁 때 그곳을 조사했네. 거긴 사원이 없어. 낡은 송신탑뿐이야.
믿음을 가져봐요, 아이코라. 신도들은 모두 형제 반스처럼 열정적인가요?
광신적이냐는 거겠지. 맞네. 그들은 오시리스의 이상을 추구하지 나처럼 인간 오시리스를 알지는 못하네. 하지만 사기라를 살릴 방법은 그것뿐일세.
이런 데 살다니 안 됐네요.
오시리스라면 그게 시련이라 말할 걸세. 신도들이 거기서 살아남지 못한다면 애초에 살 가치가 없는 거야.
정말 그냥 송신탑인데요. 게다가 몰락자가 한 발 빨랐어요.
오시리스 신앙의 말로지.
신도들이에요. 너무 늦었네요. 자세히 봐야겠어요. 이건 백스 기술을 대대적으로 개조한 거예요. 이런 건 처음 보는데요. 잠깐만요. 어, 작동하는데요? 이게...
무슨 영문이죠? 와, 새 의체네요. 누가... 당신 방금 본 적도 없는 기기에다 절 올린 거예요? 누가 그런 짓을 해요?
사기라.
아이코라, 잘 됐네요. 아직 살아있었네요. 우리 어서 가야 돼요. 당장요. 오시리스가 언제나처럼 곤경에 빠져서. 잠깐, 여긴 어디죠? 당신은 누구고요? 아, 됐어요. 수성으로 가요. 고스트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같이 있거든요. 필요하면 나올 거예요.
오시리스는 무한의 숲에서 뭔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웬만해선 놀라지 않는 사람이요. 오시리스를 찾아야 돼요.
오시리스가 어디 있을지 몰라. 좌표를 잘못 입력하면 다시는 못 나올걸?
전 할 수 있어요. 오시리스는 벡스로부터 우릴 지키려고 거기 있다고요. 그에겐 우리가, 아니 제가 필요해요. 오시리스를 찾아야 해요. 오시리스는 숲에 있던 기술을 자기 나름의 용도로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가다 보면 그의 환영을 만날 거예요. 말하자면 오시리스의 분신이죠. 한 번에 여러 개를 탐험하려고 만든 거예요. 네, 그것 때문에 오시리스가 자기 도취에 빠진 것 같아 보이는 건 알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사실이니까요.
오시리스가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사기라, 왜 여기 있는 거야? 게다가 누굴 데려오기까지 했군.
누구요? 아, 이 사람이요? 아이코라의 친구예요.
소식을 전해. 사기라가 돌아왔다고. 오시리스는 네 안전을 위해 널 보낸 거야. 네가 여기 있으면 모든 게 위험해져.
글쎄요, 오시리스에겐 내가 필요해요.
시간대가 점점 확장되고 있다. 모두 살펴보려면 환영을 만들어야 돼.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다니 무슨 뜻일까요? 뭔가 잘못된 모양이에요. 진짜 오시리스는 어딨죠?
너는 그에게 갈 수 없다, 사기라.
뭐라고요? 그가 뭘 찾은 거죠? 오시리스마저 겁을 먹을 만큼 무서운 게 대체 뭐예요?
보아라, 무한의 숲을. 행성 하나만한 예측 장치다. 몇 조 갈래의 현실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동시에 실행하고 있지. 오로지 백스가 추구하는 하나의 목적을 위해.
벡스가 여기서 현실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미래를 알아내려 해요. 미리 답하자면 여기 있는 건 모두 굉장히 현실적이어서 실제로 사람을 죽이고도 남죠.
하다 보면 알게 될 것이다.
가끔은 숲이 길을 막곤 하죠. 이 지역의 시뮬레이션을 제어하는 악마를 제거하면 문이 열릴 거예요.
우선 이 모든 것의 시작을 보여주지. 백스가 오기 전 수천 년 전의 수성이다.
백스는 여기에 훗날 무한의 숲으로 자라날 씨앗을 심었지. 백스 정신, 파놉테스도. 파놉테스에게는 하나의 목적이 있었으니 바로 백스를 위해 현실을 바꾸는 것이었다. 오로지 백스만을 위해. 모든 일이 백스 하나로부터 시작됐다. 과연 수호자 하나가 끝을 낼 수 있을 것인가?
환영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지 이제 알겠네요.
그래, 우리는 이런 결과를 막으려 했지만 실패했다. 아무리 노력해봐야 조금 늦추는 정도가 전부지. 하지만 네가 직접 보아야 한다. 수호자, 여행자가 깨어났을 때 어디 있었지? 여행자가 살아있으면 상황이 전혀 달라지지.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이제 많은 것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오시리스는 잃어버린 예언을 써서 수호자들에게 경고하려다 쫓겨났지. 하지만 미래는 추방할 수 없다. 파놉테스를 찾아서 막아야 한다. 하지만 우리 누구도 우리가 성공하는 시간대를 찾지 못했지. 실패하면 이렇게 된다. 백스가 원하는 미래지.
등대가 이걸 본 거였군요.
이제 빛도 어둠도 존재하지 않는다. 햇볕도 사라지고 생명도 모두 꺼지고 말았지. 하지만 그건 네가 오기 전의 이야기지. 네가 열쇠다. 이걸 막을 수 있어. 네가 조사한 시간대는 모두 이곳으로 통한다. 이 암울한 미래를 막으려면 파놉테스를 파괴해야 해. 파놉테스야, 발각당했어. 지금은 누구보다 네가 중요하다.
상황이 안 좋네요. 진짜로요. 힘을 합쳐야 해요. 당신과 저, 오시리스, 아이코라 모두가요. 파놉테스를 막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봤겠죠? 아이코라, 거기 있어요?
사기라, 자넨 방금 갔는데 오시리스는?
곤경에 빠졌어요. 우리 모두 다요. 도시로 돌아가는 길에 다 설명할게요.